전국 가맹점주협의회와 관련 단체들은 백종원 더본코리아 대표의 방송 복귀에 대해 논란이 해결되지 않은 상황에서 공영방송이 면죄부를 줄 수 없다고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이 사안은 단순한 개인 논란이 아닙니다. 프랜차이즈 산업의 구조적 문제, 가맹점주의 권리 보호, 공영방송의 책무까지 동시에 얽혀있는 사안입니다. 가맹점주 단체가 지적한 핵심은 명확합니다. 과밀 출점, 허위과장 매출 제시, 불합리한 영업지역 설정, 브랜드 확장 과정에서 반복되어 온 구조적 문제들이 아직 해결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그에 반해 일부 점주와 지역 상인들은 일부 주장 때문에 전체 점주와 상인들이 피해를 받는다면서 정반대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즉, 이번 논란은 본부와 점주의 갈등을 넘어 점주 내부의 입장 차이까지 겹친 복합적 구조입니다. 법률적 관점에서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정보공개서와 실제 운영 내용이 일치했는가입니다. 예상 매출, 폐점률, 영업지역 설정은 가맹사업법에서 가장 엄격하게 보는 항목으로 이 부분이 불일치하면 본부의 책임 문제가 제기될 수 있습니다. 둘째, 동일 상권에서의 과밀 출점이 정당했는가입니다. 이는 점주의 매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단순한 경영 전략이 아니라 법률 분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셋째, 방송 영향력이 가맹 유인으로 작동했는가입니다. 유명인의 방송 출연은 예비 창업자에게 강력한 신뢰 요소가 되기 때문에 그 신뢰가 실제 구조와 불일치할 경우 법적 쟁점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엠비씨의 편성 자체는 법적으로 제한하기 어렵습니다. 다만 공영방송이라면 공익성과 책임성을 고려할 필요가 있다는 비판은 타당합니다. 현재 논란이 계속되는 상황에서 방송 강행은 사회적 논란을 더 키울 위험이 있습니다. 이번 논란은 분명한 메시지를 줍니다. 창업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방송 이미지나 유명세가 아니라 정보 공개서, 실제 매출 데이터, 영업지역 구조 같은 객관적 자료를 먼저 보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김지호 변호사는 프랜차이즈 분쟁 현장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가맹본부와 점주 모두에게 법적 리스크와 구조적 문제를 정확하게 진단해드리고 있습니다. 결국 이 논란은 한국 프랜차이즈 산업을 재점검하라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앞으로도 법률적 관점에서